네, 본캐입니다. 네, 본캐인데 어, 지금 새벽 두 시 사 분이거든요. 네, 한번 오늘 본캐를 또 한번 조사 보려고 합니다. 네, 지금 이적시장에 빨간불이 들어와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뭘 구매하고 뭘 팔았어요. 제가 원래 뮌헨을 했잖아요. 한 그래도 여태 단일 한 것 중에 제일 오래 했는데 붕괴됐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 뮌헨 저희 자원들 쓰려다가 그냥 팔았고, 저번에 영입한 홀란도 지금 팔고 있고, 네, 리베리도 팔고 있고요. 리자라 지금 팔렸고, 이런 상황입니다. 일단 받아볼게요. 이 일디즈는 왜 영입을 했냐? 이제 제가 뭐 다큐처럼은 아니어도 그 약간 스토리를 한번 써볼라 해요. 시리즈 느낌으로 해서 뭐 대박이든 쪽박이든 뭐 둘 중 하나인데, 가성비 선수들로만 이제 영입을 해서 엄청 막 일 티어급, 영 티어급 막 그런 선수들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스쿼드에도 몇 개를 영입했는데 지금 보시면 어 이런 뎀벨레, 뭐 태용리, 이 발락도 잠깐 참고에 넣을 거고요. 누구나 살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일모 랭크를 돌려서 피투까지 가보기, 뭐 이백오십 닭 안에 들기, 한번 그런 컨텐츠를 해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들어서 기획하게 되었고, 일단은 이건 계속 판매하겠습니다. 뮌헨의 요소가 사라질 거예요. 이제 앞으로 앞으로 사라질 거고, 이제 여러분들이 진짜 딱 이름 들으면 아실 제 가성비 선수인데 하는 선수들이 제 이제 라인업으로 올 겁니다. 단일이 아니라 이제는 성능이죠. 가성비 성능. 일단 일디즈, 뭐 뎀벨레, 이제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그런 이제 선수들 봤을 때 이 스쿼드 그냥, 그냥 가성비 성능이네? 약간 이런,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갈랍니다. 일단은 이거부터 하자. 와우, 와 미쳤다. 여러분 저 스브 처음으로 이십 렙 찍었어요. 지금 이번 시간에 그런 선수들을 좀 영입해볼라 해요. 일단 쌤백이랑 이 중미를 교체해야 돼. 중미 약간 가성비 성능 선수로 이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저는 이 세이도르프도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도 노보의 좀 피지컬은 좀 그렇긴 해도, 근데 이번에 뭐 선수들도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직접 써보면서 말씀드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성용이 형도 그냥 바꾸고 싶긴 해. 바꾸고 싶긴 한데 그래도 지금 너무 바꾸면 약간 TP 낭비가 되니까 그냥 이거 전수해버리고 발락만 바꾸자. 그래, 발락 바꾸고. 요즘에는 그래도 티피를 좀 금방 모을 수 있잖아요. 이벤트 참여만 열심히 하면. 그쵸. 근데 뭔가 지금 일반 유저들이, 무과금 유저들이 살 수 있는 범위 안에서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근데 램지에 뭐 스브가 좀 별로여도 나쁘지 않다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사긴 싫어. 어, 사긴 싫고.
무과금 일 조. 에이, 이 년 안 걸리죠. 에이, 그 정도 안 걸림. 약간 루시우 이런 거. 루시우 낮은 시즌 있잖아. 이거 사면 걔 호군가요? 얘가 월수보다 나쁘진 않긴 한데 그때 저번에 오지게 터졌어가지고 얘로 가자. 어, 루시우. 루시우로 가고 버리우트가 빠지고 루시우 김민재. 그리고 알비에는 사네티 생각했거든요. 사네티 한번 써보고 싶긴 했어. 근데 돈이 없어. 영진 루시우 줄 수 있어요. 어떤, 어떤 거요? 영진? 어? 어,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지신님이에요? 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오키, 오키, 오키. 이러면 좋지. 아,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뭐지? 아, 왜냐면 딱 걸려져 있어가지고 아까 없었거든요. 일단 이거 중간 점검. 지성이 형, 그 다음에 여기에 사네티 오고, 여기 발락이 형 오고, 뭐 그럼 될 듯? 그냥 이렇게 가면서 각성이랑 꾸준히 찍으면서 이제 저 현질 진짜 안 할 거거든요. 이걸 일단 오진 찍어볼게요. 루시오. 이번에 진짜. 자, 진짜 오지게 산 다음에 그 가보겠습니다. 백이십삼 회 실금하는 거 너무 하남자 같나? 뭐지? 왜 하나밖에 안 사짐? 아, 제가 이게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 왠지 알아요? 그 이번에 온라인 그, 그 리그왕 그 하는 거 있잖아요. 이벤트. 네, 이제 저도 뭔가 네, 관심이 생겨서 그걸 해봤단 말이야. 근데 제가 처음에는 어, 할만한데? 하면서 이 연승을 했어요. 네, 그러다가 그 있잖아요. 게임을 하다 보면 골 뭐, 그 넣는 법을 까먹고, 네, 전개하는 법을 까먹고, 그 머리가 약간 새하얗게 되는 느낌? 네, 상대분이 너무 잘해. 그래서 그 약간 벽이 느껴져. 제가 실력이 없기 때문에 좀 이게 당연한 그런 현상이지만 이게 되게 그 좀 회의감이 오더라고요. 저는 좀 그래서 그냥 팀 뭐 다 필요 없다. 가성비로 팀 맞춰서 진화 등급 천천히 올리면서 가는 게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하게 됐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지금은 들리겠지만 일딱 찍어야지 그래야지 않겠어요? 비매. 아, 근데 그거는 그냥 저는 뭐 이렇게 말하면 또 그런데 이겨내려고 한다기보다 너무 그걸 신경 쓰면은 실력이 늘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어, 즐깁니다. 아, 즐기기보단 그냥 받아들입니다. 그 내가 뭐 좀 하면은 막 레드카드 막 인티 막 도배하는 애들도 있고, 볼돌이 진짜 다 바뀌긴 해요. 막 그 했을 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오십 퍼센트 오진확률. 와씨, 잠시만. 나이스. 그냥 풀게 갈게요. 오, 나이스. 그래, 이래야지 좀. 이청용 갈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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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청룡이 형 갈았는데 이래야 돼? 이진 쓸래. 이 이진 쓸게요 그냥. 김민재. 근데 스탯이 그래도 나쁘지 않아. 일모 해보자. 어, 크로스 올려볼게요. 일 대주 흥민이 형. 시읒 흥민이 형 이거 아씨, 이 혼란이 형 땄다. 아, 혼란이면 땄음. 이 적응을 해야 돼, 이 스쿼드를. 흥민이 형 원톱으로 무조건 갈 겁니다. 이 뎀벨레가 진짜 좋거든요 여러분. 보여드림. 여기서 플랫플랫 라크 까비 뎀벨레 가자. 나이스죠? 이건 넣었죠? 야야 씨 넣었다. 아 에바 이천이. 오 그럴까? 어? 기현이 형 그 힐트잖아요. 결정력 서브에. 상철이 형이 주장 서브 맞죠? 어, 토탈이 형 아직도 계셨네. 봐봐 루시오 개좋. 와, 야 루시오 미쳤어. 그냥 도라이 수준이야. 이 누구야? 레텍이야? 누구예요? 겁나 빠르다. 더용? 아 이거 불면 안 된다 진짜. 어 오케이 좋아. 교육이 잘 돼 있구만. 아주 심판 교육을 잘 받았어. 자 달려. 어 어 어 이거. <laughs> 아 잠시만. <laughs> 아 개웃기네 진짜. 근데 마테우스는 솔직히 힐트가 더 나은 것 같기도. 아키텍트랑 스나이퍼 스보 차이도 있는데. 아 그냥 예, 회의감이랑 이 현타가 오는데 그 어느 그 깊은 그 골짜기 속에서 오는데 그거의 정확한 원인을 모르겠어요. 약간 어, 부캐 컨텐츠로 해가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아, 이게 아, 왠지 모르게 이 현타가 와요. 그래서 이 본캐를 버리고 좀 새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부계정을 키워서 이제 그 부계정이 본캐가 되겠지. 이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이제 좀 만들어서 무과금으로 이제 생 무과금, 예, 그런 식으로 한번 키워보는 걸로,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건 본캐고 뭐 버린다는 뭐 표현이 좀 너무 극단적이니까 유기한다. 일단 당분간 버리겠습니다. 네, 당분간 버리고, 예, 다른 이제 부캐 양성하면서 아, 생각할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현질 일도 없이 뭔가 키워가면서 그 부캐 컨텐츠를 이제 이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